샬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읽는 사무엘상 강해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에 있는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여호와 같으신 분은 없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사무엘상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계속 함께 읽는 사무엘상의 주제는 하나님이 진정한 왕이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통치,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에 관한 주제가 바로 이 사무엘상의 전체적인 핵심입니다. 사무엘상은 크게 사무엘과 그리고 사울, 그리고 다윗으로 이어지는 이스라엘의 왕조의 시작의 이야기입니다. 사무엘상의 전반부는 바로 이 사무엘에 관한 이야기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사무엘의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그의 어머니 한나의 이야기로부터 시작이 되는데, 오늘 사무엘상 일 장과 이 장으로 이어지는 바로 이 한나의 이야기, 이 한나의 이야기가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왕조를 시작하게 하는 이야기의 시작입니다. 이런 한나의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한나의 믿음의 기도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한나는 기도의 여인이었고 한나는 믿음의 여인이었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과 이 장에 등장하는 믿음의 여인 한나는 바로 기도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일 장에서부터 이 장까지 한나의 이야기의 처음부터 끝까지는 모두가 기도로 시작하여 기도로 끝나는 바로 이 기도의 여인이 한나입니다. 일 장에서의 한나의 기도는 간구의 기도, 문제와 고통 앞에서 하나님께 그 기도 가운데 아픔과 고통을 하나님께 기도로 올려드리는 기도라면, 오늘 우리가 같이 읽은 본문의 이 장의 기도는 하나님이 주신 응답과 축복 앞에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기도입니다. 일 장에서의 한나의 기도가 문제 앞에서의 간구의 기도라면 이 장에서의 한나의 기도는 바로 응답 앞에서 감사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죠. 일 장에서 한나가 간절한 기도를 드렸다면 이 장에서의 한나는 기쁨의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는 보통 일 장에서의 한나의 기도는 잘 하는데 이 장에서의 한나의 기도로 이어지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즉 문제가 생기고 고통이 찾아오고 아프면 우리는 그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찾고 고통의 순간에 하나님께 부르짖어 간구하며 기도를 하지요.
그러나 정작 그 기도가 응답되어 고통이 치유가 되고 문제가 해결이 되고 나면 우리는 거기서 끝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한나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일 장에서 문제와 고통 속에 간절한 간구의 기도를 드렸던 한나는 이어서 오늘 본문 이 장에 이제 하나님 앞에 그 응답 앞에서 다시 하나님을 찾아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장의 한나의 기도는 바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의 기도를 드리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응답, 하나님이 주신 축복 앞에서 한나는 다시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의 기도를 드리는 모습은 우리가 배워야 될 기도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오늘 본문 사무엘상 이 장을 통해서 이 한나의 기도를 통해 오늘 우리의 기도를 다시 한번 배워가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깨닫길 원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우리가 이 한나의 감사의 기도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기도의 동기입니다. 오늘 한나는 이제 사무엘상 이 장에 한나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그 시작의 동기는 무엇인가요? 그것은 바로 여호와를 인하여, 여호와로 인하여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 장 일 절에 보면 한나가 기도하여 가로되 내 마음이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를 인하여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을 인하여 기뻐함이니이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일 절에 보면 한나는 세 번씩이나 내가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고 내가 여호와를 인하여 높아졌고 내가 여호와의 구원으로 인하여 기뻐한다라고 고백하며 오늘 이 한나의 감사와 찬양의 기도의 동기는 바로 여호와를 인하여입니다. 우리가 사무엘상 일 장에서 한나가 문제와 고통 앞에서 간절한 간구의 기도를 드릴 때 한나는 여호와 앞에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간구의 기도가 여호와 앞에서 그 기도의 동기라면 오늘 이 감사의 기도는 여호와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것이죠. 결국 기도는 여호와 앞에서 내가 여호와 때문에 여호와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며 찬양하며 감사하는 것, 바로 이것이 여호와 앞에 기도하는 감사의 기도의 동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환경에서도 어떤 결과 앞에서도 오늘 이 한나처럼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여호와 하나님 안에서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우리가 한나의 기도를 통해 배울 수 있는 두 번째는 한나의 기도의 핵심의 내용이 뭐냐는 것이죠. 오늘 한나의 기도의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고백, 하나님을 향한 찬양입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이 장 이 절과 육 절, 칠 절에 보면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이 없으심이니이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음부에 내리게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오늘 한나는 감사와 찬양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에 대해서 그는 고백하고 선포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에 대하여 집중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묵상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하는 기도를 하는 것이죠. 오늘 한나의 기도 속에 여호와는 어떤 분이십니까? 여호와는 거룩하신 분입니다. 여호와가 거룩하다는 말은 여호와는 우리와 다른 분이시라는 거예요. 여호와는 유일하신 분입니다. 여호와는 다른 분이십니다. 여호와는 다른 어떤 하나님, 어떤 것보다도 다르니, 주밖에는 다른 이가 없다는 말은 오직 여호와만이 다른 분이요, 여호와만이 유일하신 거룩하신 분. 여호와 같이 반석이 되시는 분이 없다. 바로 하나님이 반석이시라는 것이죠. 또한 여러분, 오늘 한나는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여호와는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여호와는 내려가게도 하시고 올라가게도 하시고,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는, 바로 이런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과 섭리, 하나님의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것을 오늘 이 한나는 기도 가운데 고백하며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기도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문제와 아니면 축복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지만 결국은 우리는 그 기도 속에서 문제도 축복도 사라지고 그 문제와 축복 가운데 계신, 그 문제와 축복 위에 계시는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기도의 핵심이 아닐까요? 오늘 우리는 한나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는 더 하나님께 가까워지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오직 주님만을 고백하는, 하나님 외에는 다른 분이 없습니다. 오직 주밖에 나에게는 없습니다. 여호와 같으신 분이 없습니다라고 그렇게 고백할 때 그것이 진정한 우리의 기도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 가운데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문제와 축복은 사라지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하나님을 고백하고 찬양하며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가 사무엘상 이 장을 통해서 이 한나의 감사의 기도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바로 한나의 감사의 기도의 결과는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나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고, 하나님은 한나를 높여 주셨고, 한나는 하나님께 하나님 하나, 하나님은 한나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한나는 오히려 그 감사와 찬양의 기도 가운데 한나는 더 하나님 앞에 겸손해집니다. 오늘 여러, 오늘 사무엘상 이 장 삼 절과 오 절 그리고 십일 절 말씀을 봅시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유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않도다. 전에 잉태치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는도다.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오늘 한나는 이제 그 감사와 찬양의 기도의 마지막 부분에 하나님 앞에서 이제 심히 우리 안에 교만한 말, 오만한 말을 그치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가진 힘과 가진 모든 것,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의지하려고 했던 이 모든 것들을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 더 주님께 겸손하며 내가 하나님께 더 겸손하겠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아들도 내가 이제는 다 하나님께 다시 내어드리고 하나님께 맡기며 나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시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고백하며 결국은 오늘 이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하여 낳은 아들 사무엘을 이제 하나님께 온전히 평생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서 섬기도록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내어 맡기는, 결국 감사의 기도, 아니 우리의 모든 기도의 결과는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축복을 다시 하나님을 위해 온전히 드릴 수 있는, 그것을 움켜잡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 때문에 내가 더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의 결과가 나를 더 겸손하게 낮추고 겸손하게 만드는 것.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을 내가 다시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그것을 하나님을 위하여 내어드리고 내어 맡길 수 있는 그런 겸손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더 큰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축복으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무엘상 일 장과 이 장에 나오는 이 믿음의 여인 한나의 기도가 저는 우리의 기도가 되길 소원합니다.
문제 앞에서 간구하는 기도, 또한 응답 앞에서 감사하는 기도까지 이어지며 무엇보다도 우리의 기도의 동기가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로 인하여 기도하길 원하고, 우리의 기도의 핵심이 하나님께 더 집중하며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더 깊이 알아가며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우리의 모습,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그 기도의 결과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을 다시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내어 맡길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신앙과 기도의 모습이 되기를 우리 모두 다시 한번 결단하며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이 한나처럼 더욱 기도로 축복하고 기도로 서로 성공하고 기도로 더욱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무엘상 일 장과 이 장의 이 한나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문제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더 기도하는 간구의 기도를 배우게 하시고, 또 하나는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응답과 축복 앞에서 여호와로 인하여 감사하고 찬양하는 기도를 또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정말 한나처럼 하나님 앞에 처음부터 끝까지 온전히 기도하는 사람 되게 하시고, 우리의 기도 속에서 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응답과 은혜를 가지고 더 하나님 앞에 이 모든 것을 내어드리고 내어 맡기며 하나님을 위해 헌신하고 하나님을 위해 온전히 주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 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